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y는 f inverse x의 그래프의 교점이 a, b일 때 십 에이비의 값을 지금 구하라는 문제인데, 우리 일반적인 함수의 그래프랑 그 역함수의 교점은 주로 에프엑스는 x 이 식의 교점의 그래프가 되고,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얘가 x라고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가 영이 되는 거니까 x는 영 또는 x는 칠인데 지금 x가 삼 이상이라고 그랬지. 그러니까 x는 칠이 될 거고, 그러면은 칠을 대입을 해보면은 사십구 마이너스 사십이 해서 칠이 될 거니까 그러면은 a랑 b는 둘 다 칠이 되고, 그러면은 십의 에이비는 십 곱하기 칠 곱하기 칠 해서 사백구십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사백구십.